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Speed Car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차세대 전투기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S&T 모티브 썬더 팔콘, 썬더 팔콘 넥스트젠 스트라이크 2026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기체는 한국 방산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작품으로 외관부터 내부 시스템, 성능, 안전, 그리고 독보적인 특징까지 모든 면에서 미래 전장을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썬더 팔콘의 첫인상은 미래에서 온 전투기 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전체적으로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다이아몬드 컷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기체 표면에는 레이더 반사율을 극도로 낮추는 신소재 나노 코팅이 입혀져 있습니다. 전방은 매끈하게 이어지는 sharp nose와 슬림한 캐노피로 구성되어 있으며 양날개는 고정익과 가변익의 장점을 혼합한 hybrid wing 시스템을 채택했습니다. 엔진 intake는 양쪽 측면에 숨겨져 있으며 배기구는 플라즈마 냉각 기술을 통해 적외선 탐지를 최소화합니다. 외형 전체가 마치 번개가 하늘을 가르는 듯한 공격적이고 민첩한 인상을 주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봅시다. 조종석은 미래 전투기의 표준이라 부를 만큼 첨단 시스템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Full glass cockpit 디스플레이는 모든 센서와 데이터를 360도 홀로그램 방식으로 표시하며 조종사는 helmet mount display HMD를 통해 외부 시야와 전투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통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보조 파일럿 시스템인 팔콘민드 AI가 탑재되어 있어 위급 상황에서 자동으로 회피 기동을 수행하거나 전술적 결정을 보조해줍니다. 또한 내부 조명은 자동 명암 조절이 가능한 smart light로 구성되어 조종사의 피로도를 최소화하고 시트에는 생체 신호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바이오 모니터링 센서가 내장되어 조종사의 건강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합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살펴보죠. 썬더 팔콘은 S&T 모티브가 새롭게 개발한 H90 플라즈마 터보제트 엔진 두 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대 마하 3.5까지 도달 가능하며 플라즈마 추진 보조 시스템 덕분에 고고도에서도 추진 손실이 거의 없습니다. 전투 행동 반경은 약 2800km로 장거리 타격 임무를 단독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무장창에는 차세대 극초음속 미사일과 레이저 유도 폭탄을 동시에 탑재할 수 있으며 AI가 최적의 무장 조합을 자동으로 설정해줍니다. 기동성 측면에서도 놀라운 수준입니다. 새로운 vector thrust 제어 시스템 덕분에 썬더 팔콘은 공중에서 거의 180도에 가까운 급선회를 수행할 수 있고 스텔스 성능은 KF-21보다 40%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안전 기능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기체 전면부에는 충돌 회피용 라이다 센서가 장착되어 있으며 팔콘 세이프라는 AI 기반 충돌 예측 알고리즘이 실시간으로 항로를 분석해 잠재적 위협을 사전에 감지합니다. 조종석 ejection 시스템은 초고속 모듈화 구조로 설계되어 마하 2.5 위 속도에서도 안정적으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상황에서도 조종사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 EMP, 전자기 펄스, 차단 보호막이 적용되어 있으며 모든 주요 회로는 중복 안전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썬더 팔콘의 독특한 매력은 그 적응형 지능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임무 환경에 따라 비행 특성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산악 지형에서는 저고도 비행 모드로 전환되고 해상에서는 레이더 흡수율을 높이는 해상 은폐 모드로 바뀝니다. 또한 AI는 이전 전투 데이터를 학습하여 조종사의 비행 스타일에 맞게 반응 속도와 제어 감도를 조정합니다. 그야말로 파일럿과 한 몸이 되는 전투기라 부를 수 있습니다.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예상 단가는 약 1억 2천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스텔스 기능, AI 시스템, 플라즈마 엔진 등 첨단 기술이 총집약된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한국 공군의 차세대 주력 전투기로서 수출형 모델도 개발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결론적으로 S&T 모티브 썬더 팔콘은 단순히 새로운 전투기가 아니라 인공지능과 스텔스 기술, 고속 추진 시스템이 완벽하게 융합된 21세기 전투 항공의 혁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체는 공중전, 정밀 타격, 정보 수집 등 모든 임무에서 탁월한 효율을 발휘하며 미래 전장의 주도권을 완전히 바꿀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이 기체를 실전 배치한다면 이는 세계 공군력의 판도를 새롭게 쓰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Speed Car 채널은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가장 강력한 전투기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